어, 엄청 흔들려. <laughs> 웃지마, 흔들려.
아니, 어, 고정을 못하겠는데 어떡해.
지금 드라이빙 스루 먹으러 왔어요.
맥도날드예요.
혜림 다이어트 한다고 스낵랩을 시켰어요. 저는 립아이 먹을 뻔했어요. 이것 봐요, 볼살 늘어난 거.
안 늘어났거든? 이렇게 하기 진짜.
사실 뼈예요.
난 스낵맥.
베이컨 토마토 디럭스입니다.
음. 방금 만들어서 맛있어.
스낵랩?
음, 따뜻해.
음.
저희 오늘 계획은 먼저 현수 머리 파마를 하고 그 다음에 드레스를 보러 갑니다. 음, 하늘 너무 예뻐, 이거.
약 오백
저번에 반지 보러 갈 때는 비 엄청 와가지고 어제도 비 진짜 많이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비 올 줄 알았는데 음, 어제가 태풍 온 날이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.
제 십팔 호 태풍. 아, 근데 머리 진짜 그지 같다.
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멈춰!
큰일 날 뻔했다. 차가 지 알아서 멈추네.
아, 네가 브레이크 밟은 게 아니야?
내가 밟은 거긴 한데 그 전에 소리가 멀리서부터 나네.
현수 머리 하는데 도착했어요.
안녕하세요.
현수가 똥이 마렵대요.
아이, 그거 올리지 마.
빨리 가요. 잘 싸고 와. 여기서 기다릴게. 머리 어때?
지금 마음에 안 들어. 어,
난 괜찮아. 깔끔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깔끔해졌네.
깔끔하게
응, 아니 지금 예뻐.
아니야.
그냥 좀 감고 하면은.
그러니까 지금이 안 예쁘잖아.
초조하게 기다리는 현수.
아, 누구세요?
오, 오, 빨리 현수야 반응해줘. <laughs> 빨리 박수 쳐줘. <laughs> 오, 응.
괜찮아?
오.
앞모습이 중요한 거 아니야? 또 옆모습 촬영하니까.
아, 너무, 너무, 나 너무. 커피랑 사탕. 세 번째 드레스 기다리는 중. <laughs> 딸 결혼하는 소감을 얘기하세요.
어, 신난다. <laughs> 아유, 힘들었는데 시집가는구나. 잘됐다. 만세. 야, 하지 마.
짐, 짐 더는 느낌이잖아.
어, 그럼 빨리 갔으면 좋겠어. 아주 미치겠어. 아침마다 방에 들어가면 힘들어.
돼지육간이잖아.
<laughs> 너도 그랬어.
응.
숨을 못 쉬겠어. 너무 어색하죠.
갑자기 야해졌어.
허락해주세요.
음.
이거 괜찮네.
이거 하니까 훨씬 낫네.
오.
음. 인사해.
<laughs> 이게 낫다. 이 첫 번째 이게 저기 한 거보다 괜찮은 것 같아. 어머, 깨끗해 옷이. <laughs> 이것도 괜찮지?
응.
아, 이것도 깨끗하다. 안녕하세요.
오, 귀엽다.
<laughs> 어, 어디 학교예요? <laughs> 귀여워요.
귀엽네. 어디 학교냐고? 어, 이게 낫다. 난 이게 좋은데?
아, 괜찮네. 깨끗하고 좋아. 음.
뒤에도.
음. 예쁘다.
그래.
이런 식으로 하고 마무리할게요. 안녕.
안녕.
가볼게요.
드레스 다 보고 밥 먹으러 갑시다. 애기 보고 인사해주세요.
안녕.
나도.
안녕.
그래, 맛있게 먹자.
아빠가 쏜다.
혼자. 야, 아빠, 야, 아빠 안 쏴.
아빠가 쏘는데?
<laughs> 너 그럼 기대하지 마.
엄마가 쏜다.
내가 쏴, 내가. 아, 이렇게 피곤해. 어디 가면 카드를 안 내, 아빠가. 무조건 나야, 이제. 어제도 공항 티켓 끊는데, 네, 그랬더니 얼른 받아.
응. 응. 그럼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원래 그럴 때 바로 잡는 거야.
어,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. 엄마가 이걸로 해 이랬다며.
그러니까 엄마가 왜 마음에 없는 소리를 왜 했어?
어디가, 어디가, 어디 가도 밥을 안 사, 이제.
맞아. 저희 어디 갑니까? 엄마가 좋아하는 쌀국수를 먹으러 갑니다.
왜 갑자기?
쌀국수 안 먹고요.
왜 갑자기?
몰라.
밥 먹을 거예요.
뭐야? <laughs>
분짜 먹는다며.
아, 나 분짜 안 먹어.
뭐야?
뭐야, 분짜 먹는다 그랬잖아. 그래서 가는 건데?
아,
분짜 얘기는 왜 한 거죠?
그러니까 거기 분짜 없어서 여기 분짜라고 가는 거
그냥 아는 게 그것밖에 없어서.
<laughs>
아니었어?
아, 나는.
어. 엄마 분짜 먹고 싶다 그래서 가는 건데.
아니야. 아니 뭐야. 아, 이거 해주려고 그랬는데. 아, 책 안 갖고 왔어.
뭐 먹을래?
많은 사람이 봐.
뭐 하는 거지? 아, 뭐 하는 거야?
제가 갈게요.
그냥 이걸로 해?
응.
오리지널 누가 크래커 여섯 개 주세요. 크래커 기본이랑 흑당 버블 아이스크림?
이천 원에서 가운데
음, 아이스 아메리카노. 맛있게 드세요.